어, 너무 귀한 발걸음인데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오늘 좋은 얘기 나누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힘을 낼 시간에서 사랑 역을 맡은 하서윤이라고 합니다. 먼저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추운 연말에 따뜻한 위로가 되어줄 수 있는 영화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기자님들께서 질문을 올려주시는 동안 준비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한 질문을 먼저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. 남궁선 감독님께 먼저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이 영화는 국가인권위로부터 제안을 받아서 처음에 시작된 프로젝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어떻게 처음 이 영화를 시작하시게 되셨는지, 그리고 아이돌이라는 소재는 어떻게 잡게 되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이 영화는 어, 국가인권위원회.